안녕하세요, 도리순입니다. 오늘은 소저를 받침대와 연결했을 때 꿀렁이 심할 경우 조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두 가지 브랜드의 소저가 있는데요. 뭐 하나는 스탠드, 하나는 자석걸이용입니다. 지금 현재 소저가 옆에서 볼 때 꿀렁임이 좀 느껴집니다. 근데 같은 거라도 이 심 조절을, 심 조절을 해서 어떻게 끼느냐에 따라서 좀 덜 꿀렁이죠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은 훨씬 나아졌죠. 이런 식으로 낄 때 심을 어느 정도 끼느냐에 따라서 그 꿀렁임의 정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. 그 걸이용 갖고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꿀렁임이 좀, 좀 괜찮은 편이죠. 다시 한번 껴보겠습니다. 네, 괜찮고요. 네, 지금은 조금 더 꿀렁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덜, 덜 심주지 않고 살짝 꽂아 보겠습니다. 꿀렁임이 더 있죠. 그러니까 심 조절을 되도록이면은 꾹 누르는 게 제일 좋은데 꼭 이게 정답은 아니고 조절해 가면서 꿀렁임이 심하지 않은 상태로 사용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한번 껴보시고 나서 어, 잘, 이렇게 잘 돌아가면 상관없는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꼈는데 이런 꿀렁인다고 아, 이게 불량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꿀렁임은 좀 힘줘서 주고 이렇게 알맞게 찾아가는 그런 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